네, 성묘를 가기 전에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?
네. 네. 어, 주의할 점은 특별히 없어요. 뭐 조상님을 만나고 가는데 어, 조상님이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그것만으로도 조상님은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, 조금 주의할 점 같은 경우는 좀 성묘 가기 전에 부정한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어,
뭐 잠자리라든가 어, 쉽게 말해서 뭐 개고기를 먹는다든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부정한 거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는 안 하시면 좋겠고, 또한 성묘를 가서도 가서도 이제 이제 뭐 선산이 있으시면은 괜찮은데 요즘에는 같이 공동으로 하시는 어 이제 성묘 자리에서 최소한의 남의 조상님들한테 해를 끼치는 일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거는 나한테 고스란히 와요. 어, 뭐 쓰레기 자체를 버린다든가 그런 거 자체를 하게 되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 남의 산탈이지만 나한테도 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특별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